난 이제 전문가기 때문에 어, 뭐? 어, 몇으로 맞춰드릴까요? 삼십팔 정도 하세요. 어차피 빠질 거 생각해서 겨울이시잖아요.
공기압 체크! 어느덧 기온이 낮아지면서 제 차의 타이어도 저압이 되었어요. 감사하게도 메이튼에서 타이어 공기압 주입기 탱커블을 보내주셨어요. 타이어 공기압 주입기의 새로운 패러다임, 탱커블. 불과 두 달 전에도 낮아진 공기압 때문에 출장 서비스까지 불렀다니까요. 하지만 이제 이 아이가 있는 이상 말이 달라졌어요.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로 꽉꽉 차있는 메이튼의 공기압 주입기. 비록 제 인생 첫 타이어 공기압 주입이었지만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여러분들도 공기압 고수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.
이거를 주입구에 연결하고 그래서 전원을 켜고 모드 변환 버튼을 눌러서, 아, 우와! 자동차, 자전거, 공 모드 다, 공도 할 수 있어요. 이거 모드를 누르면 자동차 모드 하고, 헐, 피에스아이, 케이피에이, 바를 선택하면 피에스아이 삼십오. 사람들이 삼십팔로 하라고 하던데? 아, 저는 이렇게 해서 쭉쭉쭉 올려볼게요. 짝짝짝짝. 삼십팔 점 일. 좋았어. 기능시켜.
아무튼 까우닝.
일단 저를 괴롭히던, 저를 가장 먼저 괴롭혔던 아이는 바로 이 앞에 있는 아이입니다. 넌 내게 모욕감을 주었어. 이거는 잘 받고 있어야 됩니다. 어? 아! 뭐야? 어, 왜 시작돼? 잠깐만. 아, 이걸 끄고. <laughs>
아무튼 까우닝.
이걸 돌리고, 돌리고, 이걸 다시 돌립니다. 쇽쇽쇽쇽. 어머 어머 어머. 이런 소리가 나도 당황하지 않고 이젠 난 이제 전문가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어 뭐? 어, 몇으로 맞춰드릴까요? 삼십팔 정도 하세요. 어차피 빠질 거 생각해서 겨울이시잖아요. 오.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.
진짜로.